Bari 왕국 Bari 시내에 들어와 있습니다. Bari 시내는 중동 같은 어떤 냄새도 좀 풍기고 분위기도 좀 험악합니다. 근데 안에 들어와 보니 괜찮네요. 여기도 뭐 문화재가 있는 도시인 것 같기도 하고 나름 굉장히 좋다 그래서 왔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괜찮잖아. 어? 야, 여기 fish 요리한다.
근데 뭐가 다른데 음식이?
Fish잖아. Fish 요리하잖아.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거기가 센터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여기 해산물 먹으러 오더니 해산물이 대단한데. 이탈리 Bari 왕국에 왔어. Bari Kingdom of Bari. Kingdom of Bari에 왔습니다. 여기가 구시가지인데요. 아, 두오모네, 두오모. 두오모. Bari 왕국. 아유, 밖에서 보는 거하고 여기 또 틀리네. 야, 저쪽에는 막 음식점이 쫙 있다.
그러니까 절로 어차피
저쪽으로 가보자.
어차피 위로 가야 돼. 여기 아직 오지도 않았어. 여기가 city center.
아, 10유로, 15유로. 싸다, 싸. 약간 바뀌었어요. 스타일가 좀 바뀌었어.
근데 이거 멋있는데? 너무?
옛날 거야. Bari Kingdom인데. Bari 왕국이야. Bari Kingdom, Bari.
줄을 서야
야, 이렇게 되면 다 나가는 건데, 이거. 방향이 틀려.
근데 이거 사진 찍어야 되는데? 이거 못 찍겠는데?
그러면 뒤로 가서 저쪽 돌아가서 찍어야 되네.
그런가?
신기하다, 야. 아, Bari는 Bari대로 또 웃기네. 야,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거기가 아닌 거 아니야? 어딘지 알아야 가지.
이유가 이쁘진 않아.
뭐 먹고 사는지 참 궁금하다.
다 관광업으로 먹고 살고 있죠.
뭐 먹고 사는지 궁금해.
뒤야, 성당 뒤. 뺑 돌아왔어. 성당 뒤로 왔네.
여기 뭐 잘하고 저기
여기가 메인.
확실히 덥다. 더워.
여기가 신시가지야. 이게 자라 얘기하니까 여기 딱 나오더라. 아, 여기서 보면 멋있네. 응? 바실리카.
일단 먹고 제대로 돌아야 돼. 배고파.
여기는 신시가지네. Bari 신시가지.
아까 여기서 그거 grocery store도 살까?
이런데, 여기 다 있어. 근데 갔다 나오면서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장소만 받았다.
지금 우리 필요 없어.
아, Bari에 나왔습니다. Bari. 아, 뷰티풀하네, 여기. 어디로 모실까요?
일단 뭐를
약간 저기 그 아랍풍이 딱 있네. 와, Bari는 또 이런 맛이 있네. 그 Bari가 멋있다 그랬구나. <laughs> 아. 뭐 이래 또. 이건
이거 6불 90을 한다.
자라맨. 여기가 꼭 그 저기 같아. 스페인 바르셀로나 그 거기 같아. 거기도 똑같거든.
이게 아니
No, io ancora sta a casa. Sì.
Mi fa il pollo.
여기는 도둑놈이 많은가 보다. 경찰에 쫓아다니고.
그럼
그 흑인 애들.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움직이는 거야. 아, 선거하기 때문에. 그렇지. 어마어마하게 크네.
왜 별로.
별로야. 여기만 한번 보고 그냥 가자고. 여기가 theater야, theater.
오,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선거. Bari가 이런 느낌이 나는구나. 몰랐네. 옛날 건물도 이렇게 있고.
이탈리아 사람 말도 약간 한국 사람 말처럼 화난 사람이 말하는 말이에요.
아, 여기 우습게 봤더니 그게 아니네. 멋있네. 아, 그죠. 아, 다른 사람들은 겨울에 그래서 그런지 황량하게 느껴지는데, 내가 보면 그것이 그렇지 않아.
여기 예쁘네?
마리나야, 마리나.
여기 view가 더 낫네.
어.
아까 못 찍었던.
이건 동사.
우리 parking lot 저거 아니야?
저쪽 끝에 있는 건가 아닌가? 자, 가고 좋네. 저 parking lot 같아.
와, 이 집도 명당집 명당짜리네.
이건 명당, 완전히 명당짜리야.
이 집은 새 집인데?
야, 아이디어 좋다. 성을 이렇게 쌓아서. 이게 또 성 아니야.
응.
이거 우리가 이쪽으로 오던가 안 오던가 왔던가 안 왔던가 그래. 그치?
이건 뭐야? 저 성당 같아.
성당이야, 성당. 내가 그랬잖아, 성당이 몇 개 된다고.
엄청.
와, 이거 바실리카 성당인데 엄청 큰 성당이야.
와, 이거 엄청.
그런데 중동의 성당 같아.
아,
여기 view 좋은데?
되게 좋다. 야, 시간만 있으면 저 놀겠구만. 못 놀겠다.
근데 우리 일로 내려가야 돼? 아닌가?
못 가.
이 성으로 가는 게 낫나? 잠깐만.
학교 같다, 그지?
Parking lot이 어디 있어?
학교는 이쪽으로 가야 될걸.
스쿨 같아. 다른 스쿨 같아.
어디?
Been so long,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신난다. 이탈리아가.